네, 안녕하세요. 진우입니다. 자, 나눔 이벤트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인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보십니다. 보시고 그 철길입니다. 철판 뚫는 길입니다. 여기 세트로 돼 있어 가지고요. 제가 좀 안 뜯으려고 하는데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네 개, 아, 여기 써 있네요. 2, 3, 4, 2, 3, 5개. 2, 3, 2mm, 3mm, 4mm, 5mm, 6mm. 5개. 요거 세트로 해서 그냥 한 분 드릴게요. 요거는 하나밖에 사오질 못했습니다. 철길이고요. 아직 끄지 마. 이거 바로 해야 되는데. 아무튼 그 이메일 전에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 남겨주시고, 번호는 1번부터 50번까지. 그리고 뭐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으니까 50번이 안 되더라도 제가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추첨을 할 것이고, 추첨한 번호가 없으면 다시 있는 번호까지 추첨을 할게요. 그리고 50번, 혹시 댓글에 50번이 넘으면 그 뒤로는 댓글을 번호를 입력을 하지 마세요. 입력을 하시면 괜히 중복되고 서로 피해보니까 그냥 50명 정도가 일단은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나중에 이제 뭐 유튜브가 이게 잘 돼가지고 수입이 많아지면, 제가 지금은 좀 저렴한 제품을 나눔을 하지만 좀 그때는 좀 단가 좀 센 걸로 해가지고 뭐 100명이 참여할 수도 있는 것도 있고, 만약에 뭐 이런 거를 또 여러 명 나눠 드릴 뭐 생각도 있으니까 지금은 50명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